이렇게 이렇게 먹어요.
응.
설치부터는 다람쥐가 먹어.
아, 그래? 너무 여기에만 뿌려주잖아. 저 안에다 뿌려줘야 되는데.
언제
응. 쟤네는 사람 앞으로 오질 않아.
어디다가?
응, 저 안에다가 뿌려줘야지. 다람쥐 앞으로. 응, 가. 절로 가, 앞으로. 가는 거야?
어, 저기 다람쥐가 도망가려 버려.
응, 도망간 게 아니라 저쪽에 숨어서 먹는 거야.
숨어서?
응,
숨어요, 엄마.
응,
나중에 다람쥐가 먹을 거야.
응,
나중에 다람쥐가 먹을 거야.
응.
나중에 다람쥐.